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 안에 있는 다이소 하울을 해볼 겁니다. 이번에 다이소가 빈티지 무드 라인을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앞에 있는 다이소를 털어왔습니다. 총 23,000원 정도 들었던 것 같고 하나씩 뜯어볼게요. 열어보겠습니다. 짜라짜라짠. 제가 이렇게 빈티지 라인들을 사와가지고 여기 집에 있는 통에 넣어봤어요. 약간 빈티지 느낌이 나나요? <laughs> 여기 일단 마테부터 꺼내볼게요. 짜잔! 이렇게 나열을 해봤습니다. 일단 여기 옆에 있는 거는 키스컷이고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키스컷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는 펜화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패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한 패턴을 스크랩 해볼게요. 짠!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빈티지 느낌이 많이 나는 키스컷이고 이렇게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정말 예뻐요. 이렇게 쫑쫑 별들도 조각조각 많고 이런 분홍색 진주 같은 것도 많이 있어가지고 포인트로 붙여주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키스컷 뜯어볼게요. 이거는 반짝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짜잔. 와, 진짜 홀로그램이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이거는 패턴이 조금 긴 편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위에 거보다 엄청 유리 조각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좀 많이 많이 데코 포인트가 잘 되는 것 같고 예쁘네요. 그리고 이거는 형압 금박 롤 스티커입니다. 짠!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이 번갈아 가면서 반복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선물 포장할 때 thank you 하면서 붙여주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근데 이렇게 형압이 들어가 있어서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재질이고 글자에 금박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붙이면 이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그 다음 마스킹 테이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뜯어봤는데요. 하나씩 붙이면서 스크랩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빈티지 오브제 마스킹 테이프 붙여보았어요. 이런 느낌이 나고 광이 돌지 않는 마테여가지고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위에 글씨가 써지는지 한번 써볼게요. 조금 써지긴 하지만 선명하게 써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컷 하나 한 조각씩 잘라가지고 붙여주면 진짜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음표 모양이 있는 마스킹 테이프 세트를 붙여볼게요.
짠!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여기 위에는 살짝 옛날 느낌이 나는 꽃이랑 새 그림이 있는 마테고요. 여기 밑에는 음표가 쫙 있는 마스킹 테이프고 여기는 테두리에 금박이 들어가 있는 마테입니다. 이렇게 찢어서 붙이면 더 빈티지스러운 느낌이 많이 날 것 같고 여기 밑에도 한 패턴씩 잘라가지고 붙여주면 진짜 이쁠 것 같지 않나요? 그 다음 빈티지 꽃 붙여보겠습니다. 짠! 세 번째 빈티지 마테를 붙여봤는데요. 저는 이 세 번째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게 꽃 그림이 이렇게 많이 있는 필름 마스킹 테이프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영문이 쓰여져 있는 배경에 꽃이 이렇게 있는 것도 정말 이쁘고 이거는 세로로 붙여주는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아요. 세로로 붙여주면 정말 이쁠 것 같고 이것도 위아래로 붙여주면 약간 고전틱한 느낌도 들고 빈티지 느낌이 들어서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 네 번째 마스킹 테이프 붙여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마지막 네 번째 마스킹 테이프까지 붙여보았습니다. 네 번째도 진짜 서양의 그런 빈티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런 나비 모양도 패턴이 7가지 나비 스타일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영문 그 책을 이렇게 붙여놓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얘는 실물이 정말 예쁜데 금박이 이렇게 레이스처럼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고급스러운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까지 다 뜯어봤고요. 그 다음으로 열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 틴케이스 세트입니다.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여기는 우표랑 디자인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틴케이스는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금색으로 되어 있네요.
저는 요 틴케이스가 마음에 들었던 게 요 우표 모양 스티커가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꽃 디자인도 있고, 이거 이쁘다. 영문책 위에 꽃을 하나 올려가지고 찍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라벤더처럼 생긴 꽃. 제가 꽃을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에 꽃이 많아서 빈티지 다꾸 할 때 정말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빈티지 다꾸는 안 한 지 꽤 됐는데 이것도 이쁘다. 이 빈티지 다꾸, 빈티지 무드 이거를 뜯어보니까 뭔가 빈티지 다꾸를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표 모양 정말 이쁩니다. 이것도 이쁘다. 근데 정말 빈티지는 너무너무 예뻐서 써주고 싶은데 좀 어려운 것 같지 않나요? 빈티지는? 그래서 쉽게 꾸미지를 못하겠어요. <laughs> 이런 식으로 10가지 조각이 들어있습니다.
한 조각씩 떼서 붙여보겠습니다.
통에 담아줬더니 통에 담은 모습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떼기 쉽게 다이소에서 커팅도 해주셨고, 얘는 화지 느낌이네요. 우와, 떼니까 더 예쁜 모습인 것 같은데요? 예쁘다. 이거 떼서 붙여야 정말 예쁜 스티커네. 이렇게 보기에는 진짜 그냥 스티커 같은데 이걸 떼어내는 순간 약간 반투명으로 변하면서 이렇게 겹쳐서 붙여줘도 느낌이 있네요. 예쁘다. 사기 잘한 것 같아. 약간 빈티지 하면 중국에서 알리익스프레스나 타오바오 이런 데서 직구를 많이 해서 꾸미시던데 이제 다이소에서도 빈티지 무드 느낌의 스티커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쁘죠? 붙이니까 더 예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 빈티지 스티커도 떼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살짝 오브제 스티커가 많네요. 여기도 통은 이런 느낌이고요. 안에도 똑같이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집게가 제 마음을 사로잡았거든요. 이 집게가 정말 빈티지 느낌이 많이 나지 않나요? 실사 느낌이 나서 이런 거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줘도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사진 위에다 이렇게 붙여줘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런 지구본 모양 같은 이런 스티커도 있고요. 책 모양. 이거 진짜 핀터레스트 재질 아닌가요? 이런 책 모양. 이 타자기에 있는 영어가 스티커로 나왔더라고요. 그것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약간 서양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빈티지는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그런 느낌보다는 서양 느낌이 많이 나는 스티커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탁상용 시계처럼 생긴 시계. 그리고 이 금색 집게도 정말 예쁘네요. 이것도 하나씩 붙여볼게요. 이 통 안에 담겼을 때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나 마스킹 테이프 느낌. 집게. 요런 애들은 찢어지기 쉽기 때문에 조심조심 붙여주셔야 합니다. 짠! 다음 틴케이스에 들어있는 것들도 붙여주었습니다. 두 가지 너무너무 이쁜데요. 이거는 또 이거대로 매력이 있고 이것도 이거만의 매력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이쁜가요? 붙여진 거 보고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뭘까요? 짜잔! 빈티지 메모 패드입니다.
요 앞표지부터 이 신문 느낌이 물씬 나면서 빈티지 다꾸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오, 표지랑 똑같은 메모가 들어있습니다. 두께는 그렇게 얇은 느낌은 아니고 A4를 만지는 듯한 두께입니다. A4보다는 살짝 두꺼운 느낌이 드네요. 이런 것도 찢어서 붙여주면 정말 예쁜 거 아시죠? 이런 느낌. 이렇게 찢어 놓으니까 진짜 그 찢은 책을 붙여놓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 요것도 버리지 않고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식물 도감 책에 <laughs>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 데이지 꽃도 돼 있고, 아까 그 마스킹 테이프에 있던 음표 느낌도 있고, 오, 엽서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메모지 패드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조각조각 붙이고 싶은 분들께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짠! 빈티지 메모지 트레싱지입니다. 이거는 트레싱지여가지고 그 뒤에 있는 이게 왜 이렇게 붙어 있을까요? <laughs> 뽑아서 쓰라는 건가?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트레싱지여가지고 뒤에가 이렇게 투명하게 비칩니다. 이런 식으로. 아, 투명은 아니지만 반투명하게 비칩니다. 와, 이거 진짜 감성 있다. 빈티지 느낌이 많이 나네요. 이거 진짜 프레임으로 써주기 좋을 것 같은데요? 그죠? 아까 그 마스킹 테이프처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트레싱지여가지고 습기가 있으면 조금 말리는 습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는 강에 있는 풀들을 찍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드레싱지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은 빈티지 배경지입니다. 이것도 아까 그 배경지랑 비슷한데 이거는 두 권이 들어있어요.
이런 거 약간 타오바오에서 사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 두께는 이 정도고 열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은 메모지가 들어있어요. 우와, 지도 모양. 우와, 이거는 이거대로 완전 빈티지 다꾸한 느낌 드는데요. 이런 도일리 페이퍼 붙여주면 진짜 빈티지 느낌 많이 나는데. 다음에 도일리 페이퍼 들고 와가지고 빈티지 다꾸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의 패턴이 있습니다. 여기는 앞표지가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로 이런 거 붙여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빈티지 느낌이 나게 꾸며준 표지가 있고, 제일 처음에는 이런 악보 종이가 있는데 와, 디테일이 살짝 들어가 보이는 게 바랜 느낌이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꽃이 있고, 여기 표지에 있는 이 그림이랑 여기도 지도 느낌이 나는 종이, 여기도 이렇게 찢어놓은 종이 위에 꽃을 이렇게 올려준 느낌, 이렇게 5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빈티지 다꾸 할 때 잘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6가지를 사왔습니다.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 스티커도 마스킹 테이프 재질의 스티커고 똑같은 패턴이 4장 들어있습니다. 한 장 한 장 살펴볼게요. 이렇게. 와, 진짜 이쁘다. 이렇게 반투명한 재질 스티커고 요런 우표 모양 스티커도 있습니다. 우표 모양도 있고, 그리고 금색깔 집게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런 꽃 모양도 칼선이 되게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꽃도 붙여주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영문을 찢어놓은 듯한 느낌의 금색 스티커도 있고, 요 스탬프를 콩 찍어 놓은 듯한 스티커도 있습니다. 이쁘죠? 그리고 두 번째 스티커는 아까 보여드린 그 모양이 입체로 들어가 있는 스티커입니다. 저희 매장에는 핑크색밖에 없어서 핑크색만 들고 왔습니다. 이런 거 보통 청첩장 앞에 많이 붙이시던데 편지지에도 붙여줘 좋을 것 같고, 포장하고 앞에 이제 이런 거 잘 붙는 재질은 이런 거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나비도 금박으로 들어가 있어서 정말 정말 예쁘지 않나요? 리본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드 느낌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타자기 모양 스티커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 하나는 금색에 은색 이 알파벳이 콕콕콕 박혀있는 스티커고, 하나는 이 아이보리 느낌이 나는 배경에 금색깔 글씨가 들어가 있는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알파벳이어가지고 빈티지 다꾸 할 때 이거 하나씩 알파벳으로 붙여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런 <laughs> 식으로 해놓으셨네요. 이런 메모지 같은 거 붙이고 스티커, 조각 스티커 붙여가지고 위에다가 이 알파벳 스티커로 붙여주는 이런 예시가 있어요. 이거는 똑같은 디자인 4매씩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뻐 보이는 디자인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동물 금박 스티커인데 빈티지 라인으로 나왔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이것도 가을 느낌이 많이 나서 지금 빈티지 느낌이랑 잘 어울리길래 하나 사왔습니다. 이런 귀여운 동물들이 많이 있고 나무나 이런 오브제 같은 게 또 가을이랑 잘 어울려서 잘 써줄 것 같아가지고 사왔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금박이 총총총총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빈티지 라벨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두 개 다른 디자인이 두 매씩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앞에서 본 것처럼 그런 느낌의 빈티지 스티커입니다. 따로 광이나 금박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 여기 위에 충분히 글씨가 써질 것 같은 그런 라벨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행운 시리즈처럼 이런 네잎클로버가 잔뜩 들어가 있는 빈티지 스티커입니다. 여기도 글씨가 써질 것 같은 종이 느낌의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남았죠? 마지막으로 하나가 남은 건 화지 스티커북입니다. 이게 재고가 제일 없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다른 매장 갔다가 이 제품이 없어서 또 다른 매장 가서 이거를 구해왔습니다. 열어볼게요. 짜잔! 우와! 이거 진짜 그 마스킹 테이프 같은 재질이고 핀터레스트 재질 느낌이 많이 나요. 그런 이미지가. 오, 이거는 빨간색. 이거는 브라운 느낌. 이거는 화이트. 이거는 블루. 이렇게 5가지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거 양이 많아가지고 막 써줘도 되겠는데요? <laughs> 스티커 하나 떼볼게요. 아, 칼선 자체는 조금 밀림이 있습니다. 제가 뽑기를 잘못한 걸까요? 칼선 밀림이 살짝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붙여주면 티는 많이 안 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칼선 밀림이 없거든요. 앞장에만 좀 칼선 밀림이 있었나 봐요. 여기는 칼선 밀림이 없습니다. 이렇게. 짠! 표 모양. 그리고 여기 단추 모양도 되게 예쁜 것 같고 꽃도 예쁘고 이런 리본도 정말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있는 게 조금 선명해 보여서 그렇지 떼어주면 이렇게 화지 느낌이어서 잘 어우러지게 붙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뜯어봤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많은 빈티지 스티커와 메모지, 마스킹 테이프, 조각 스티커들을 하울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쁜 빈티지 스티커와 메모지들로 빈티지 다꾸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빈티지 스티커와 이런 메모지들로 다꾸하는 영상도 들고 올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